와.
뭐야 이거? 아, 이상한 게 막 와요. 그냥 똥 못 싸? 뭐 다 못 자 못 자네.
이거는 종이 비행기인데 멀리서 저격하려고 앞에다가 고무 동력기를 달아가지고 헤드샷 할 거예요. 고무줄 이렇게 꼬우면은 다시 이렇게 풀리잖아요.
네.
그 힘을 이용할 거예요. 똥구멍이 딱 들어와. 이렇게 돌려줄 거예요. 이렇게 딱 놓으면 이제 돌아가겠죠.
오! 오!
고무동력기.
아, 여러분 스타벅스에다가 쓰면 진짜 행복해져요. 와, 평소에 절대 안 먹었던 거 다 시켜요.
팬이 너무 없는데요, 키쿠님?
우와. 종이비행기? 아! 아!
와우.
누구 건데요? 산이야?
그 연습 좀 더 해오세요.
이게 뭐예요?
이게 지금 생각하는 사람 똥구멍이거든요. 이게 꼽아가지고 치약 이렇게 쭉 끄면은 이 생각하는 사람 똥구멍에서 치약이 나와. 와, 너무 노골적인 거야. 와, 와 이거 완전 미이라 같은데요? 약간 영화에서 나올 것 같은 장면이 나왔어.
엉덩이가 너무 민망한데요? 가려주시. 더러워.
쿠파 이거 봐요.
뭐요?
이게 치약 뚜껑에 써가, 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치약이 나오거든요.
아! 설마. 와!
제가 선물을 준비했어요.
와. 와. 이거 노란 딱지 아니에요? 이거 영상으로 나가요, 이거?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혹시 그 어떤
어, 아! 아! 이게 뭐야? 아, 뭐야 이게? 아, 잠깐만.
선생님 그걸로 치약 칫솔 많이 해요?
치약 하실래요?
뭔데요? 아, 아, 어.
숨숨님 발 사이즈 몰랐는데 대충 이백사십, 이백사십. 진짜 크록스 같이 인쇄가 됐어.
이거 제 거랑 똑같은데요?
그러게요. 에? 무섭니?
오. 박스 찾아왔어.
이거 필라멘트 찌꺼기예요. 횟집 가면 밑에 깔아주는 그거 알아요? 숨숨님, 크록스에서 본사에서
크록스?
일단 만약에 추가적인
숨숨님 선물 보냈어요.
저 얼마 전에 크록스 샀는데? 어, 뭐지? 나 이상한 거 봤는데? 어? 어?
이렇게
어? 왜 딱딱하지? 사용 설명서 뭐지 이거? 잠깐만, 잠깐만. 안 들어가는데? 안 들어간다고요.
안 들어가요?
살려줘.
발 구겨서 넣어봐요.
어, 이거 flex
아, 아파.
요즘 긱블 너무 잘 나가서 택시에도 막 이렇게 영상이 나오거든요. 터치하면 볼 수도 있어 심지어.